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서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시며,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보르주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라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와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자기 주와 함께 먹으지 못하며, 온만한 자들이 주의 목적에서지목적리이다 주는 모든 행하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거짓말 자들을 멸망시키리이다. 영어가 기선을 피해 있는 리지닌 자와 손해 자를 싫어하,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으고 주의 집에 들어가 주의 동냥함으로 성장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영어 말면 나의 원수들로 말미함아, 주의 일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앞전에붙게 하소서 그들의 이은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신중신이없하며 그들의 목공은 열림으로 하고 그들의 형은 형은 악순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존재하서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롬으로 말리하마 그들을 실천하소서 그들이 주를 기역하니다 이렇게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귀여운 여여운 귀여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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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하여운 귀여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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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운